리오 이제 혼자서도 과자 먹고, 그치? 리오야 먹어봐, 이거. 이거 안 먹어? 이거 엄마가 먹여줄게. 아. 아. <laughs> 갑자기 기분이 좋아지네, 그냥. 먹을 거 주니까. <laughs> 좋단다, 리오. 할머니, 한국 가면 과자 많이 사주세요, 그래, 리오야. 응? 리오야, 할머니, 한국 가면 과자 많이 사주세요, 그래, 리오. 응. 좋단다. 리오 좋대. 에이, 맛있네. 리오 운전해줘. 운전하는 거 보여줘. 빵빵. 빵빵. 리오도 이제 운전해요. 할머니. 할아버지가 장난감 사줬어요. 그래.
アンパンマン出発。
포크 앙빵마 출발.
アンパンマン出発。アンパンマン出発。
출발.